주니어, 괜찮아? 아빠가 어저께 저녁에 잘못 본 거지? 아, 이렇게 아침 일찍 안 나오는데, 아빠. 추울 때 안 나오는데. 너무 걱정돼서 나와봤네. 그래, 그래. 응. 아빠, 오늘 너 빗질 해줄 거야. 이발해, 좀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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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. 아, 아, 응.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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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빠, 아빠. 괜찮지, 주니어? 주니어? 아들. 너 뭐지? 잘못되면 안 돼. <coughs> 주니어? 어, 그래, 그래. 어. 아빠 이따 샌드위치 해줄게, 또. 빤미 만들어줄게. 쌀빵. 어저께 아빠가 잘못 본 거지? 건강해, 복순이. 새끼 잘 낳을 거야. 어휴, 물 얼은 거 봐. 물 좀 깨줘야 되겠다, 얼음 좀.
알겠어, 알겠어. 괜찮아, 괜찮아. 굉장히 부지런하구나, 니들도. 너만 왔어? 먹어, 괜찮아. 어? 물 없다. 물 줄게. 아저씨는 보통 10시는 돼야지 주니어한테 나왔다 그러는데 오늘은 8시인데 주니어 상태가 어떤가 보느라고 궁금해서 일찍 나갔다 왔습니다. 어저께 진짜 무서웠거든요. 아저씨까지 물을 것 같았었거든요. 그렇게 눈이 한쪽 눈만 색깔이 완전히 변했었거든요. 으르렁대고. 아저씨가 잘못 봤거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주니어! 어저께 잠깐 이상했었습니다. 무슨 증상인지는 모르겠는데 아저씨도 처음 느꼈던 거야. 아저씨까지 섬찟하게 만들었었으니까. 괜찮네요. 빛을
아니 좀 대강 자르고 잡고 있어봐.
알았어, 알았어.
뭉친 데를 자르고. 아이고 이거 봐라.
가만히 있어.
이거 이래갖고 어쩌겠노. 저리 가 너희들. 있나 있나 이들이 그 뭉친 데 밑에 있구만.
일어나.
있나. 그래 안 내가 아픈갑다 저. 드디어 살 자를까 싶어서 뒷다리가 뭉쳤어.
이리 와.
가만있어. 괜찮냐.
주니어, 이발을 해야지 방에 들어올 수 있어. 안 그러면 털이 너무 많이 빠져.
뭉치갖고 가시게도 안 나간다. 보자. 일어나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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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가만있어.
이거 다 뭉쳤어. 일어나.
나도 야, 빗질만 좀 해줘.
못 닦았다. 이게. 됐어. 가만있어. 안 먹어, 안 먹어. 에헤, 다 꺼머냈네 또. 지털이라고. 에이. 맨날 지털 썰만은 씹이라고. 아우야. 아이고야. 빛이 좀 안 좋나? 안 시원하나?
하지마! 저리가. 아우, 저리야. 소세지 갖다 줄까? 자, 기다려. 소세지 갖고 올게. 여기도 있어, 소세지. 얼른 먹어. 응. 먹어. 먹어. 우리 사이 왜 그래? 응.
빼짝 말라가지고. 너도 이거 먹어? 먹어. 아저씨 갈게. 약 바르고, 약 바르고, 오늘 빗질도 했으니까 내일은 방에 들어가자. 이렇게 봐. 어이, 착하다. 털 많이 났어. 잠깐. 어이, 착해. 털. 한 달 있으면 깨끗해지겠어. 이렇게 봐. 어이, 착하다. 이쪽만. 여기가 털이 너무 안 난다, 근데. 맨들맨들해졌어. 가만있어. 됐어, 됐어. 됐어. 이렇게 해야지. 됐어, 됐어. 아이, 착하다. 내일은 방에 들어가자. 이렇게 봐봐. 아빠 이제 옷 갈아입어야 돼. 털투성이야. 아우, 이제 부탁해. 너무 힘들어. 뭐, 왜 진짜. 복순이가 엄청 먹습니다. 평상시 먹는 거에 2배 이상 먹습니다. 뭘 먹든지 많이 먹습니다. 칠복이가 불쌍해 죽겠습니다. 침을 옆에서 질질 흘리면서도 복순이가 배부를 때까지 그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데 복순이가 한 톨도 남겨놓지 않습니다. 아저씨가 가끔가다 맨밥을 주거든요.
정말 불쌍합니다. 칠복이가. <laughs> 보기도 좋고요.
예뻐라. 요 누구야? 여기는 임봉, 쟤는 임돌이.
목사님이시고요. 목사님이 데리고 있는 반려견들입니다.
임봉, 임돌, 또라, 또라, 또라. 아저씨 안녕하세요.
DVD룸이 DVD를 읽지 못하고 자꾸 뱉어내서 그거 좀 손봐주러 왔는데 결국 아저씨도 해결 못하고 갑니다.
안녕하세요. 오, 요, 요. 아빠 방에 들어왔어. 봉이가. 또라도 들어, 아빠 방에 들어오고, 아빠 거기 사면 얼마나 좋아.
가상 CD롬 2개가 더 설치되어 있는데 지우는 방법을 모르겠어요.
놔두세요.
만두, 만두, 만두. 맛있지? 맛있어? 이들은 아빠 술 먹기만 기다리고 있지. 아야! 아파, 이 새끼야. 복순이 배, 복순이 배. 옳지. 점점 커지고 있네, 배가. 어이구, 어이구. 침 냄새나. 복순이 털이 너무 많이 빠진다.